어, 요 그림들 많이 보셨나요? 어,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과 좀 비슷한데요. 저는 그 어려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자, 여러분 보시면, 어, 우리가 보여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은 아주 빙산의 일각같이 위에 있는 의식, 우리의 많은 포텐이라고 이야기할게요. 잠재력은 잠재의식이 굉장히 아래에, 어, 수면에 깔려 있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저는 요 그림을 좀 생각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어, 정말 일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의 능력은 정말 무궁무진하다고 나폴레온 힐과 조셉 머피는 이야기하는데요. 제가 정말로 정말로 의욕이 없거나 힘이 없을 때 보는 책입니다. 자, 짜자잔. 너무 다 유명해서 알고 계시는 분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강추드리는 책입니다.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나폴레온 힐인데요. 부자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경제에서 뭐 부동산 이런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이 책은 정말로 정말로 가장 기본의 음, 자기계발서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아, 나 이대로는, 어, 뭔가 좀 더 이루고 싶고 답답하다라는 분들은 정말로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이 책은, 이 책은, 어, 제가 구독하고 있는 하와이 대저택님도 정말 아끼고 아끼는 책이라고 말씀을 제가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읽어보시고요. 자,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간단히 이야기하면 바로 요겁니다. 우리에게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의 잠재의식은 정말로 무궁무진하다. 여러분들이 바라고 생각하고 원하는 것들은 다 이룰 수 있다고 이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참 그 끌어당김의 법칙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정말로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끌어당김의 법칙? 어, 뭐 막대한 뭐, 뭐 백억을 주세요. 막 이러한 것들은 이루어질 수 없겠죠. 지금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다면. 근데 여러분은 그런 느낌 받으셨나요? 내가 어떠한 것을 커피를 항상 먹는 커피숍이 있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내가 거기에 가서, 어, 아메리카노를 먹는다. 이거는 굉장히 생생하게 상상이 되시죠? 그쵸? 맞습니다. 저도 집 앞에 커피숍이 있는데 바로 아메리, 아메리카노를 사 먹는다. 너무너무 당연하게 되고 또 그렇게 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바로 이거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시각화, 아주 생생한 그런 시각화를 우리가 원하는 꿈과 목표에 적용, 적용하고 아주 생생하게 시각화라는 뜻입니다. 어, 시각화는 단연코 잠재의식을 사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하고요. 마음에 보이면 손에 쥐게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아주 쉽게 주변에 가는 슈퍼마켓, 커피숍처럼 아주 손쉽게 우리가 시각화가 된다면 그것은 손에 쥐게 된다고 합니다. 어, 제가 좋아하는 구절을 이 책에는, 이 책에서는 정말 다 구구절절이 너무너무 어떻게 이렇게 다, 어, 좋은 얘기가 있을까 싶은 정도의 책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사십 페이지와 팔십삼 페이지를 체크를 해놨어요. 여러분들과 공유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자, 사십 페이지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요. 보겠습니다. 사십 페이지의 작은 제목은 성공을 생각하라 입니다. 성공을 생각하라. 제가 읽어볼게요. 저자는 평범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약점 중 하나는 말도 안 돼 라는 말을 너무 자주 입에 올린다는 것이다. 그들은 어떤 법칙이 효과가 없는지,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없는지 이야기한다. 하지만 이 책은 성공으로 이끄는 규칙을 쫓고 기꺼이 성공의 전부를 걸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 쓰였다. 우리는 항상 할 수 없는 이유만 찾죠? 맞습니다. 자, 성공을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성공이 찾아온다. 실패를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실패가 찾아온다. 이 책은 실패의 사고에서 벗어나 성공의 사고를 하게 만드는 기술을 가르쳐 주기 위해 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어, 정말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책의 저자 나폴레온힐이 이야기하기를, 어, 부는 한 번에 막대하게 밀려온다고 해요. 여러분들이 아주 긍정적이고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부여되는 부와 행운들은 또 감사하게 받는 연습도 하셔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팔십삼 페이지도 한번 읽어볼게요. 팔십삼 페이지는 자기 암시의 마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읽어볼게요. 스스로에게 어떤 말을 반복하면 그 말이 참이든 거짓이든 믿게 된다. 거짓말을 거듭하다 보면 마침내 그 거짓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믿게 된다. 어떤 생각이 정신을 온통 차지하면 그 생각대로 우리는 된다. 의식적으로 하는 생각은 연민이나 기타 감정과 결합될 때 동기를 유발해 행동을 지지, 지시하고 다지게 된다. 생각이 감정과 결합되면 자석 같은 힘이 발휘되어 유사하거나 연관된 생각을 끌어당긴다. 이 사실은 무척이나 중요하다. 그렇다면 아이디어나 계획 혹은 목적의 씨앗을 어떻게 마음에 심을 수 있을까? 생각을 반복하면 된다. 생각을 반복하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 문단입니다. 어떤 생각이 정신을 차지하면 그 생각대로 된다. 그 생각대로 된다. 어떤 사람이 되겠다고 생각하면 불운한 과거에서 벗어나 바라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 이를테면 가장 취약한 부분이 자신감 부족이라고 한다면 이 역시 자기 암시의 원칙으로 극복하고 용기로 바꿔나갈 수 있다. 간단한 한 문장으로 긍정적인 사고 자극을 만들어내고 기억에 새기고 그것을 잠재의식에 묵이고 안착할 때까지 반복해서 말하면 된다. 부족한 자신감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여러 선언문을 쓸 수 있다. 자, 그래서 이 책에서는 자신감 선언도 이렇게 몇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아주 좋은 얘기가 많고 아주 아주 강조드리는 책이지만 반복해서 자신의 잠재의식을 바꾸면 우리는 그 생각하는 대로 된다. 그리고 시각화는 아까 제가 슈퍼나 커피숍을 말씀드렸듯이 아주 당연한 것이 바로바로 시각화가 되듯 우리도 여러분들의 목표 꿈을 너무 당연한 듯이 나 반드시 그렇게 될 거야 하고 상상해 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잠재의식은 움직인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어, 요 그림처럼 우리가 의식하는 것은 정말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여러분들의 보이지 않는 구십 퍼센트, 구백 퍼센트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잠재의식을 조금이라도 활용하는 사람들이 사실 성공하고 부를 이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 여러분들의 무궁무진한 잠재력, 무궁무진한 가능성은 정말 다 있습니다. 저도 있, 있겠고요. 여러분들 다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시각화와 여러 가지의 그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런 말들 있죠. 그래서 이런 말들을 반복해서 모든 잠재의식을 다 끌어내지는 못해도 조금 조금씩 끌어내어 여러분들의 정말 가능성을, 어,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좋은 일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기다리는 마음에는 좋은 일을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은 힘이 있다고 하죠. 여러분이 힘이 없, 여러분들이 만약에 힘이 없고 지치실 때, 아니야, 나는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스스로에게 계속 말씀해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시고 상상해 보세요. 왜냐하면 단연코 잠재의식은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에 보이면 손에 쥐게 된다는 말들 꼭 기억해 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